네, 어, 오늘도 주님께서 어, 예배 가운데 은혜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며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어, 계속해서 우리 누가복음 말씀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어, 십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 가장 좋은 것을 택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원래는 십 장 초반부 구절 설교할 차례인데요. 누가복음 순서대로는 제가 말씀 보면서 아, 이거는 저희가 나중에 선교 주일로 보낼 때 이 말씀 함께 나눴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어, 이 오늘 본문 말씀 너무나 사실 유명한 말씀이죠. 어, 근데 저는 오늘 말씀 보면서 어, 이 한자어가 생각났습니다. 제가 한자어 <laughs> 잘 소개는 안 하지만 어, 주객전도라는 말이죠. 어, 그런데 이 한자어랑 비슷한 또 영어 속담이 있더라고요. 뭐냐 하면은 The tail wags the dog. 그러니까 어, 원래는 개가 꼬리를 흔들잖아요. 근데 꼬리가 개를 흔들게 한다. 이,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혹시 영어 속담 처음 들어보세요? <laughs> 그렇게 오래 사셨는데 <laughs> 그러면 뭐 이게 자주 쓰는 단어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찾아보니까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 두 가지 뜻이 똑같습니다. 뭐냐 하면 중요하지 않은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그러니까 중요하지 않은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마음을 표현할 때 이런 단어들을 사용하는 것이죠. 어, 어떤 사람이 이제 사랑하는 사람과 데이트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자기가 이 입는 옷 중에 어, 이쁜 옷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옷 저 옷을 막 고르다 보니까 막 짜증이 나기 시작했고, 그러다가 결국 그냥 뭐 마음에 썩 들지는 않지만 그 옷을 입고 그렇게 나가다 보니 또 약속 시간이 늦고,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벌써 지쳐버렸어요. 어, 사랑하는 사람과의 데이트가 즐거워야 하는데 즐겁지가 않은 거죠.
어, 정말 내, 어, 이 데이트의 목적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난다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 어떻게 보면 좀 중요하지 않은 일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이 목적을 잃어버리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건 하나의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런 일들이 우리 일상에도 좀 자주 일어나지 않습니까? 또 이제 성경에서도 어, 비슷한 예를 상당히 많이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 특히 구약 성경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운 사람 누구죠? 사울 왕이죠. 이 사울 왕을 하나님께서 세우시면서 하나님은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선한 왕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했으면 좋겠다. 하나님을 경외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 사울 왕을 세우셨는데 사울 왕도 처음에는 정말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보다도 뒤로 갈수록 무엇에 더 집착하게 되나요? 이 왕의 직분 자체에 집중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자신이 가지는 명예, 권력, 그러한 것들에 집중하다 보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세우신 목적을 잃게 되는 거죠. 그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으로서 나라를 다스려라. 그것을 잃어버리게 되니까 이 사울 왕이 어떻게 됩니까? 불행해집니다. 불행해져요. 그리고 결국 파멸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인생에 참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정말 중요한 것, 우리 삶에 최고의 가치를 두고 살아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살아갈 때 우리는 불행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우리는 그때 행복할 수 있는 겁니다. 뭐 이 속담 저는 참 재밌다고 생각하는데, 강아지가 꼬리를 <laughs> 흔들어야지, 꼬리가 강아지를 흔들다면 얼마나 예, 불행한 인생입니까? 어, 우리가 그 목적을 모른다면 길을 잃게 되는 거죠. 오늘 함께 보신 말씀 너무나 유명한 말씀인데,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마르다와 어, 어떻게 보면 좀 편안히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그런 어, 이 마리아의 모습이 대조적으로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에게는 이 일만 하고 있는 마르다가 좀 불쌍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어떤 분들에게는 예수님의 말씀을 옆에서 가만히 듣고만 있는 이 마리아가 좀 너무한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이 말씀이 단순하게 뭐 일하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은 건강한 성경 해석 방법이 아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이야기가 하고 있는 핵심 주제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해 볼 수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어, 이 말씀에서 마르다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은 뭔가요? 왜 예수님께서 마리아가 잘했고 마르다 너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잘못됐다, 너의 그 마음이 잘못됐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마르다에게 있어서, 마르다에게 있어서 이 잔치의 주인공이 분명히 예수님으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무엇으로 돼 있어요? 음식 준비가 우선이 되어버린 거죠. 마르다에게 있어서는. 그러니까 그 음식 준비하는 것이 마리아가 예수님 앞에서 말씀 듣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물론 이제 여기서 더 감정적으로 들어가면 이게 어떤 질투심도 있을 수 있고 뭐 뭐도 많지만 그런 건 일단 빼보자고요. <laughs> 그런 거 다 빼보고. 어, 그러니까 마르다에게 있어서 지금 상황에서 어, 마리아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이 음식을 준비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 그것이 너무나 바쁘기 때문에 이 예수님을 혼냅니다. 이 말씀에서 예수님을 가르쳐요. 그러면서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일보다도 이게 더 중요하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그게 잘못됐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즉 여기서 더 본질적인 이야기를 해보면 마르다가 원래부터 그랬던 것은 아니지만 지금 마음의 중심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하고 예수님을 존경하고 예수님을 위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을 집으로 초대했는데, 그런데 지금은 어떤 마음으로 바뀌게 된 겁니까? 예수님 중심이 아닌 지금 내가 해야 되는 일, 나를 바쁘게 만드는 일, 그것에 더 집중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때로는 우리의 삶에도 이런 신앙생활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일을 할 때, 혹은 우리가 뭐 어떤 봉사나 직분을 감당할 때 뭐 최선을 다해 교회를 섬기고 어, 우리가 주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것, 그런 것 너무나 아름다운 일이죠. 그런데 그때마다 사단은 어떻게 해요? 우리의 그 아름다운 본질을 바꾸어 버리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아닌 인간적인 생각과 감정이나 다른 것들에 집중하게 만들어요. 그렇게 사단이 우리에게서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에 감사와 기쁨을 빼앗아갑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무엇이 남게 됩니까? 염려와 걱정이 남게 되고 그것은 무엇으로 이어집니까? 분노와 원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또 우리가 정말 봉사를 하면 할수록 우리의 마음이 기쁘고 행복해져야 되는데 자꾸 염려와 근심만 쌓이고 우리 안에 어떤 분노와 원망만 쌓여간다면 우리는 우리 삶의 중심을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지금 나의 삶에 정말 예수님께서 중심에 계신지, 그러니까 내가 봉사하고 섬기고 또 예배드리는 이 모든 순간들 안에 정말 예수님이 중심에 계신지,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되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 말씀을 현대적으로 해석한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메시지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마르다야, 사랑하는 마르다야, 네가 지나치게 염려하여 아무것도 아닌 일로 흥분하고 있구나. 마리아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일을 택했다. 그러니 마리아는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며 가장 중요한 것. 왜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우리 삶의 중심에 계셔야 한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의 중심에 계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르다가 바쁘다는 것을 당연히 알고 계셨죠. 분명히 알고 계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마르다가 바쁜 중에도 마리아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가시는 것이 마르다를 무시하는 행위였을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잖아요. 지금 마르다가 바쁜 걸 알아요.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은 그런 바쁜 상황 속에서도 마리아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다라는 것은 지금 마리아에게 그 말씀이 필요하기 때문인 거죠. 예수님은 지금 그 순간 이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마르다가 예수님의 이 마음을 진심으로 헤아릴 수 있었다면, 정말 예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그 안에 있었다면 이 마리아를 정죄하려고 하지 않았겠죠. 또 예수님을 가르치려고 하지 않았을 겁니다. 자신의 이 아름다운 봉사와 헌신을 통해서 사랑하는 여동생이 존경하는 예수님으로부터 꼭 필요한 말씀을 듣게 된다라는 생각을 했다면 마르다는 오히려 기뻐할 수 있었겠죠. 콧노래를 부르면서 그 일을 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의 방식인 거죠. 그래서 한 심리학 박사이자 이제 신학을 전공한 한 신학교 교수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중심, 능력 중심, 결과 중심으로 사역하는 사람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만족이 없고 기쁨이 사라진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 또한 매사에 감정적으로 사역하며 비난과 정죄의 삶을 살게 된다. 우리는 예수 중심의 삶을 살아갈 때 참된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다 라고 고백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이 이제 물론 이 상황 안에서 갖고 있는 마르다의 딜레마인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섬기고 있는 그 모든 봉사, 또 모든 일, 모든 능력과 결과의 중심이 되셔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예수님께 정말 좋은 것을 대접해드리고자 하는 그 마르다의 마음, 또 예수님 모셔온 책임이 있잖아요. 그리고 어떻게든 더 이제 좋은 것을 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도 이해하죠. 음식을 하시는 분들에게 참 그건 중요한 거 아닙니까? 하지만 예수님이 하시는 일보다 그 음식을 만드는 일이 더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마르다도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음식 준비를 시작했던 것처럼 이 마르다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이 있었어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은 바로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가를 바라보기 원하십니다. 예. 뭐 음식이 좀 늦게 나오면 어떻고, 또 음식 맛이 좀 떨어지면 어떻고, 예수님은 그 음식을 기쁘게 드셨을 거예요. 그 마음 안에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예수님을 통해서 그 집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있는 그 아름다운 은혜로서 그 음식을 만들었다면 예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음식을 기쁘게 드셨을 겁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이 마르다의 집에 머물고 계신 거죠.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셔야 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도 바로 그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가득 채워지기를 원하고 바라고 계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진정으로 바라시는 것은 이 마르다의 집에 은혜의 향기가 가득 채워지는 것이었어요. 감사의 향기, 기쁨의 향기, 하나님의 말씀이 이 마르다의 집에 가득 채워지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마르다에게 주신 이 말씀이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장 좋은 것을 먼저 가져라. 가장 좋은 것을 먼저 가져라. 바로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중심의 삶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이 말씀만 가지고 이 마르다의 성품과 마르다가 가지고 있는 신앙을 좀 오해하기가 쉬워요. 혹시 마르다가 좀 믿음이 적은 사람 아니냐? 그리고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열심히 듣기 원했으니까 더 성숙한 사람 아니냐? 어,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예요. 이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마르다와 이 마리아의 오빠인 나사로가 죽습니다. 그래서 장례식을 하죠. 그런데 이 마르다가 마리아가 예수님께 원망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아니, 다른 사람들 병에 걸린 사람들 다 살려주셨는데, 아니 예수님께서 분명히 우리 오빠 나사로가 아픈 걸 알고 계셨을 텐데 조금만 일찍 오셨다면 나사로를 고쳐주실 수 있으셨을 텐데 왜 죽게 내버려 두셨을까? 그 원망의 마음이 사실 마르다와 마리아 안에 있었습니다. 근데 이 나사로가 죽을 때까지 예수님이 오지 않으셨고 일부러 오지 않으셨죠. 그렇게 성경 말씀하죠. 그래서 장례식을 치르고 있으니 이 마르다와 마리아의 마음이 얼마나 슬펐겠습니까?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그 마을에 들어오신다 라는 그런 소문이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르다는 어떠했습니까? 마르다는 그 소문을 듣고 바로 뛰쳐나갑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예수님 영접해요. 그래도 저는 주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어떡하나요? 방에서 나오지 않아요.
예수님 계속 원망합니다. 물론 이제 집까지 오셨을 때 나오긴 하지만 예수님 원망, 원망합니다. 그러니까 이 마르다는 그만큼 사실 성숙한 인격을 가지고 있었고 또 주님을 향한 믿음이 분명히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조금 분주하더라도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을 위해서 그것을 충분히 감당할 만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여인이었어요. 하지만 사단이 지금은 마르다의 마음을 분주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역의 본질을 잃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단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전략이죠. 그러니까 사단이 우리한테서 막 직접적으로 내가 너한테서 예수님을 뭐 뺏어가겠다, 예수 못 믿게 하겠다. 우린 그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을 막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단은 그렇게 쉽게 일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은근히 비본질적인 것에 더 집중하게 우리의 마음을 바꾸려고 하죠. 우리가 본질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자꾸만 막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마치 사랑하는 사람과의 데이트에 입을 옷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본질을 바라보지 못하고 자꾸만 비본질적인 것에 집중하게 만들고 염려와 근심이 쌓이게 되고 그러면서 분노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사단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본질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마음을 뺏어가는 것들로부터 늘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성령님을 초청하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그 본질의 마음을 잃지 않기를 계속해서 소망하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 생각과 행동이, 우리의 마음이 늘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성령님을 초청하며 성령님의 은혜 안에서 그 지혜를 구하며 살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예수님을 우리 마음의 중심에 두고 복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더 던질 수 있죠. 아니, 그러면 하나님 나라를 살아간다는 것 대체 뭐냐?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간다라는 것 대체 뭐냐? 이 시편 백사십오 편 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간다는 것은 이 시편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어, 즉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어주셔서 우리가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의 삶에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중심에 계시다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손님이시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공이시라는 얘기예요. 우리 인생의 드라마를 만드시는 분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조연이 아니세요. 예수님은 우리 인생 드라마의 감독이시고 주연이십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우리 마음의 중심에서 잃게 되면 그때부터 우리의 감사와 기쁨이 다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불평과 원망이 가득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한다고 시작한 그 모든 일들이 헛된 것이 되어버릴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그 마음을 늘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삶. 우리는 성령 충만함으로 그 일을 소망하며 마음을 붙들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일상에서 정말 예수님이 보고 싶어 하시는 것은 무엇인가를 생각하며 그것을 보고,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싶으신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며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말하고, 예수님이 걷고 싶어 하시는 길을 우리가 걷고, 예수님이 하고 싶어 하시는 일을 우리가 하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가 함께 기뻐하는 그런 은혜 안에 살아가는 삶이 바로 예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삶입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드리는 저도 그 삶을 완벽하게 살아가냐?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실패할 때가 더 많고 그래서 괴로울 때가 더 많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삶의 자리로 나아가기 위한 결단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결단 가운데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성령님께 맡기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 과정이 바로 신앙의 용어로 성화라고 합니다. 성결의 삶, 성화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린 결단해야 합니다. 성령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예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그 자리, 내가 정말 필요한 그 자리, 그 성화의 자리, 그 거룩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던, 뭐 말 그대로 음식을 만들던, 아니면 정말 봉사를 하던, 사람들과 교제를 하던, 어떤 교회 일을 하든지, 아니면 가정에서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든지, 혼자 개인적인 시간을 보내든지, 그 모든 시간 속에서 우리는 우리 인생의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가장 좋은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누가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삶의 중심이 되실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된 그 자리로 나아갑시다. 그러면 우리의 삶 속에 초막이나 궁궐이나 우리 주 예수 계신 그 어떤 곳도 하나님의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그 고백으로 주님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